형, 노래방 간 적 언제야?
음. 노래방?
어.
노래방?
어. 언제야? 리얼로, 리얼로. 회식 때도 포함. 아, 아 진짜 쩐다.
몇 년 된 거 같은데?
송피디 노래방 언제 갔어?
전 최근에 직원들끼리.
그지?
아, 직원들끼리도 댕겨?
얘네 엄청 친해.
어.
장난 아니야. 막 사겨.
아, 그래?
아니, 아 진짜 노래방 간 적 언제냐?
우리 직원들도 노래방 가.
그러니까 요즘 애들 맨날 가.
어.
야, 우리 스무 살 땐 장난 아니었지.
우리도 어렸을 때 맨날 갔지 뭐. 어.
살았지.
매일 갔지 뭐.
그리고 노래방 가서 서머가 되니까 가사 다 외우고 새로 나온 거.
음. 어.
그때 형 케이투 <laughs> 김성면 아 지렸는데 와이투케이 이천 년.
아. 그런 것도
어.
나이 먹고 이제 가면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그런 거 간다 그래 다 빠져줘야 돼.
어. 아.
가서 노래도 하나도 모른단 말이야.
어.
어린애들 부르는 노래 하나도 몰라.
어. 어. <clears throat> 가장 최근에 아는 노래가 뭐야, 형이? 진짜 형이 아는 거 중에 제일 최신.
가사까지 다 아는 거?
어, 좀, 좀 흥얼대봐.
와, 몰라. 챔피언? 어?
싸이?
어. 몰라, 진짜 몰라.
난 저거 사랑을 했다.
아이, 지랄한다.
김현식이 부른 거. <laughs> 사랑 사랑을 했다 이걸로 우리가 만나.
나는 그거 저번에 어떤 사람이 부르길래 어?
어.
드 이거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옛날 노래인 줄 알았어. 근데 요즘 노래라며.
음, 음. 뭔데?
근데 네가 지금 부른 노래.
사랑을 했다 이거.
어, 어. 난 옛날 노래인 줄 알았어.
음, 음.
그리고 어? 멜로디가 좀 뭐 저기 한데?
아.
근데 들어본 적은 없지. 실제 원곡을.
아, 이게 그러니까 나이가 진짜 중요해. 아, 이게 왜 그럴까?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만 해도 노래방 가잖아.
음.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옛날 노래 부르잖아, 만약에 김광석 거. 그러면 와, 선곡 센스 이렇게 생각해.
어. 어.
근데 지금 부르면 개 아저씨.
어, 아, 왜 저래? 이러지.
어, 이문세.
어, 아.
아, 이런 노래 부르면 이제 그런다.
어, 아.
미쳐버려.
그 조용필 그거 바운스 바운스 그거 있지.
어, 어.
어? 그런 거 하잖아? 그럼 또 이러잖아. 젊은 티 낼라 그런다고.
아씨, 맞아.
허공 불러야 되는데, 어?
어, 일부러.
어.
나도 신세대라고.
어, 어, 어. 그렇게 보여.
어, 그리고 옛날에, 어, 씨, 옛날에는 막 힙합하면 대박 이랬는데 지금 힙합하면은 아저씨가, 아, 이거 우리만의 생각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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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철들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미친놈.
형, 형이.
어. 야, 어떤 어떤 거 봤더니
어.
외국 미국 사람인데 그 사람 미국 유튜버 중에서도 손가락 안에 드는 사람이래.
음, 음, 음,
어? 온갖 벌레랑 고통을 참는 방송이야.
음. 어, 대박이다.
어? 벌레, 뭐 뱀, 어?
음, 음.
뭐 상어, 어? 이런 거한테 물리는 거야.
와, 씨. 형, 우리 이거 할래?
뭐,
우리 복불복슈 있지?
어,
그거 하자. 끝이야. 진짜.
어,
우리 그거 할래? 다음 주에? 어, 내가 저기 할게.
어. 사,
해외에서 직구 할게.
사람이, 어?
어.
사람이 미친놈아.
부를게 내가. 강예빈이랑 백보랑. 어때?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씨 먹기. 개재밌겠다.
아이, 네 명이서는 힘들어.
희석이 형도 오라고 하지.
딴 사람, 딴 사람도 있으면 돼.
어.
한, 최소한 일곱 명, 우리도 그때 일곱 명인가 그랬잖아.
어.
그 정도는 있어야지 한 명만 걸렸을 때 리액션이 나오지. 네 명은 확률이 너무 높아.
아, 그러니까 재밌지. 아니 그러니까 희석이 형까지 딱 껴가지고 하면 되지.
아, 이성이 하냐, 미친놈아.
대박이다. 하지.
<laughs> 또라이야. 미친놈 아니야.
근데 이거 솔직히 한 네 명만 해도 충분해.
응.
웃기지. 와, 그때 그거 먹는 거, 우와, 장미가루 이런 것도 올리고 씨.
아, 근데, 어?
어.
근데 안 먹, 걸렸을 때 안 먹을 것 같아.
그 방송이니까 먹은 거지 그때는.
응, 응,
예빈이 옛날에 말 그거
응, 응,
그거 먹어봐.
응.
오백만 뷰야.
근데 만약에 이러면은, 이러면 먹지. 걸렸을 때,
응,
뭐, 뭐 이만큼 먹어야 돼.
응, 응, 어,
합의를 하겠지. 걸린 사람 이만큼 먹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정해. 금액을.
응,
어? 이거 걸렸을 때, 응? 걸린 사람이 이걸 다 먹는다.
응,
그러면은 우리 뭐 얘 네 명이서 해.
응,
그러면 예를 들어서 취두부를 한 덩어리 놨어.
응, 응,
어? 너 취두부 한 덩어리 얼마 주면 먹을래? 이걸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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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맨날 했잖아. 난 씨발 일억 줘도 안 먹어. 이거 하잖아. 어? 근데 만약에 응? 그걸 걸어.
응, 응,
어? 걸어. 우리 뭐 이거 진짜 솔직하게 현금 눈앞에 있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이면 먹는다.
응, 응, 응,
어? 뭐 백만 원이면 먹는다. 하면은 그걸 걸어.
음.
어?
음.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대신에 먹으면서 또 뭐 미션 하나 줘야지.
음. 어. 어.
다 먹으면 안, 다 먹으면 준다 뭐 이게 아니고 예를 들면은 뭐 시간을 준다든지, 어? 뭐 일 분 안에 먹어야 돼.
어, 그치. 어, 어. 어. 근데 만약 못 먹으면은 그 취소고.
뭐라든지. 어. 어, 그렇지. 취소.
어, 어,
<laughs> 형 이런 거 재밌다. 우리 이렇게 맨날 토크만 하지 말고 그런 거 좀 하자.
어,
재밌겠다. 내가 보람이하고 뭐라 그럴까?
어, 어,
재밌겠다. 예빈이하고 우리 같이 한다 그러면 할 거야.
어, 어.
아, 그러면은 옛날 냉동 채널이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몇백 명밖에 없는데. 재밌다. 이거 한번 해볼게. 조만간에.
음.
어, 취두부하고 막 이런 거 사가지고.
아우 씨.
재밌겠네.
아우.
형 근데 팟캐스트도 뭐 물론, 물론 우리 팬들은 이렇게 편하게 듣는 거 좋아하는데 이런 거 해주면 되게 좋아해.
어. 어.
그리고 우리, 우리 그거 해볼래? 다음 주나 이럴 때? 우리도 좀 요즘 애들 거 좀 알기.
그게 뭐야?
요즘 애들 신조어 같은 거.
아, 그런 거 아는 게 씨발 존나 아저씨야. 뭔 줄 알아?
뭔데?
우리 어렸을 때
어.
뭐 이런 거 있지. 우리 어렸을 때 X세대 뭐 이런 거 어?
어, 아니면 형 나랑 이거 하자.
해놨는데 뭐.
지금부터 신조어 대결 어때?
음.
형이 아는 거 내가 아는 거 해서. 어?
미친. 너 저거 알아?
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laughs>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어.
<laughs> 아, 할아버지 같아, 씨. 착착 달라붙어야 되는데.
나 T 티엠아이 알아?
아, 티엠아이. 아, 요즘 많이 쓰던데?
티엠아이 알아? 아유 이 새끼야 그것도 모르면서 그거 그것도 모르면서 아유 넌 나한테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걸 언제 썼냐면, 아, 요즘에 티엠아이 나 너무 많이 했는데.
개 아저씨야.
아, 나 근데 티엠아이가 무슨 용어인 줄 알고 그런 뭐, 뭐 공학이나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그런 건 줄 알고.
어, 어. 이 티엠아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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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유상무 티엠아이 뭐 이런 거 했었는데 누가? 맞지?
넌 진짜 티엠아이.
티엠아이야?
어, 어.
티엠아이야? 티엠아이. 뭐 맨날 하는 행동 뭐 이런 건가? 늘 하는 습관.
아니 뭐 아니야. 그것도 모르냐? 아우 진짜. 이- 그지? 개 아저씨지. 그것도 모르면은.
티엠아이를 한참 생각하고 말해놓고서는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러고 이러고서 해놓고서는
아니야 나는 딱 내가 나는 뭔 줄 알아? 뭐인 줄 알아? 맨 처음 티엠아이 하길래 어?
어, 난 텔레마케팅 뭐 이런 건 줄 알았어.
<laughs> 아니야 나는 뭔 줄 알아? 뭐인 줄 알아? 어?
군인들 타, 어, 군인들 타는 기차 있잖아.
음, 티엠오 옛날에.
티엠오가 변 바뀌었나? 어?
어,
이랬어. <laughs> 어? 근데 요즘에는 티엠오 모를걸?
어.
어? 근데 티엠아이 하는데 이게 뭔 소리야? 막 이랬는데 힌트를 줘볼까?
티엠아이 뭐야? 어, 어.
어? 사람들이 인트를 보고 티엠아이라 그랬어.
인트를 보고?
어.
티엠아이?
어, 인트랑 나랑 같이 인트 불러가지고 내가 뭐 이렇게 뭐 그 롤 하고 있는데 인트가 옆에서 막 어?
아, 시다바리!
<laughs> 아이 미친 새끼.
시다바리!
<laughs> 티엠아이 어떻게 씨, 뭐 때문에 시다발이야? 무슨 약자잖아 티엠아이가 미친놈아.
아, 인, 인트 블루. 아, 그 약자야.
그래.
T.
어.
티나는 M.
어. <laughs> 어.
M E. 어, 아!
뭐?
마마보이 같은 건가 보다.
왜?
티나는 M E
어. 어.
I. 어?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미친 새끼.
티내는 엠마, 엄마, 티엠, I.
아니야.
그래?
어.
인트?
음.
아, 금수저?
왜? 그럼 막 약자를 맞춰야지.
그런 건가?
약자를.
T. 타고난!
어.
M.
어.
M. 마마!
어.
오!
어.
I.
어.
마마 I.
어. 어.
타고난 마마 아이.
어.
그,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엄마 좀 그런 마마보이 끼 많은 애.
어.
그러면 그런 애를 티엠아이라 <laughs> 아니야?
어. <laughs> 아니야. 너한테도 했잖아.
나한테 티엠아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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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한테 막 티엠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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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떤 상황에 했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
아씨, 어떤 상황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그럼 내가 해볼게. 네가 네가 나야.
나 계속 어.
어? 네가 나고 내가 인티야. 어? 근데 롤 하고 있어.
응, 응, 응,
근데 내가 네가 하고 있는 네가 만약에 뭐 신짜오로 하고 있어.
응. 어, 진짜야.
어? 근데 내가 인트야.
어, 어,
근데 아 신짜오는요. 아 지금 뭐 그 이렙갱 뭐 현존하는 챔피언 중에서 최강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그냥 뭐 그 뭐 붙었다면 그냥 다 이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서 그냥 싸워서 이기면 돼요. 그냥 사- 상대 보인다면 무조건 들어가면 이겨요. 어? 그 걱정하지 말고 다른 다른 챔피언들보다 이게 그래 오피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 뭐 신짜오가 지금 현존하는 챔피언 중에서 어 일 대일은 최강이다. 어? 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걱정하지 말고 붙으세요.
아, 티엠아이.
이랬어요. 이때 사람들이 와 인트 티엠아이
아씨. 말 그럼 T.
맞지? 어? 어.
티엠아이 T.
어.
텔.
어.
응?
어.
말 많은
어.
티엠아이. 뭐야, 씨.
이랬어. 어? 뭐 같아? 무슨 상황 같아?
말 계속 어, 그 지는 못하면서 지는 못하면서 말만 더럽게 잘해.
어? 어, 어, 어. 어, 그러면 약자 해봐.
그러니까 예- 야- 약간 이런 거지. 옛날에 우리 저거 그 용어 있잖아.
어, 어.
뭐냐면은 뭐라고 그러지? 입놀! 입놀 같은 거 알지?
어.
그런 거.
어, 그거랑 좀 달라.
아 그래?
어.
뭐야? 쓸데없이 말 많은 사람 그런 건가?
어?
쓸데없이 말 많은 사람?
그거랑 비슷한데 뭐냐면
어. 어.
too much, too much information.
아, 씨. 아, 그래. 거기서 티엠아이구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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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 씨.
어.
야.
너.
박찬호 옛날에 too much.
어.
어, 말 많은 사람. 아, 씨. Too much information.
어.
대박이다, 형.
어. 난 이런 것도 알아.
어떻게 알아? 진짜?
어.
아씨, 완전 신조어네.
음. 요즘에 이게 최고냐? 최고 신조어야?
요즘에도 많이 써요.
그래?
어. 좀 오래된 거냐?
아니 아니요. 그렇게 오래.
요즘엔 그거 안 쓰니? 갑분싸?
뭐라고?
갑분싸.
아이씨. 장난하냐?
갑분싸 뭔데?
똥이나 싸, 이 새끼야.
갑분싸 뭔데?
아우, 씨. 그런 거는 씨.
아, 갑분싸 뭔데?
알어, 미친놈아.
뭔데? 뭔데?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다고.
아닌데? 갑자기 갑자기 분뇨.
<laughs>
분뇨 싸. 그런 건데?
어, 아유, 그런 거 같다가 이 새끼. 너 그런 걸 얘기하는 거 자체가 너는 벌써 개 아저씨야. 나는 젊어.
슈, 딴 거 얘기해봐. 아, 나 뭐 딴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나 그러면? 아.
오티엘.
<laughs>
오티엘.
이응지읒.
이거 알아?
뭐?
동의.
뭐라고?
동의.
동, 동의?
어.
동의?
어. 동의.
동의?
모르나 보다.
어?
모르나 봐.
동의?
뭐, 뭐, 모르나 보다.
어?
모르나 봐. 모르나 보다.
동의? 동의?
동의.
뭐라고?
동의.
<laughs> 미친 새끼야.
내가 동의했잖아, 동의. 그럼 말을 해야지.
동의?
몰라.
동의? 동의? 나는 음, 당신의 말에 동의한다.
동의. 에이, 뭔 소리야.
동의.
동의.
동의?
어.
동의?
어.
동의? 약자야?
아니, 동의 그럼 형이 뭐 해야지.
그럼 동의?
어.
동의? 동의?
음. 몰라? 이걸 몰라?
동의?
와, 형 진짜 장난 아니다. 어디 감옥 감옥 갔다 왔어.
동의? 동의를 하면은 동의를 동의를 하면은 내가 뭘 말을 해야 된다고?
감옥 감옥 한동안? 그럼
동의해봐. 그럼 동의해봐.
동의?
인정.
어 인정. 나 하잖아. 형이 인정했잖아.
어. 어.
인정? 해봐 나한테 인정?
인정?
어 인정.
어.
동의?
어, 동의.
<laughs> 어 동의. 어 동의래. 어 동의. 아, 이걸 몰라.
동의? 동의가 뭐야?
어떻게 이걸 모르냐 진짜. 쩐다 형. 쩐다 알아? 쩐다?
알아, 개쩐다.
어. <laughs> 동의.
동의?
어.
동의. 동의가 뭐야, 미친놈아. 동의? 어, 동상.
동민.
어?
동민. 동의하면 동살이야?
어.
그것도 동사 해야 되잖아.
어.
이게 뭐야?
그래, 옛날에 그런 건가 보다.
아 진짜 웃겨.
타잔 팬티 노래 같이 계속 하는 거.
아 그거 십 원 그거?
어.
아 미쳐버려. 아 동의를 모르냐?
뭔데? 뭔데?
와, 아 내가 내가 티엠아이 맞췄어야 되는데 그거 들어봤는데 요즘에 생각해.
뭔데? 뭔데?
동의?
어.
몰라. 알아 맞춰봐.
뭔데? 미친놈아.
아, 있는 거야.
있지도 않은 말을 지어내서 하게. 있는 말이야?
그럼 동의.
어, 그래? 아, 그럼 병신아, 너 나한테 힌트를 줘야지. 계속 동의 동의만 하면 뭐해.
아 허준.
아, 알았다.
뭔데?
보감.
아 맞아.
이게 뭐야, 미친, 이게 무슨 신조어야.
이거 개신조야. 지났어 어느 정도. 근데 이거 다 했어.
그거는 그냥 게임 아니야, 미친놈아.
아니야.
게임이라고 하고 얘기를 해야지.
아유 아니지. 인정? 어 인정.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인정? 어 인정.
아, 이거 맞아?
동의? 어 완전 신조야.
네, 맞아요.
게임이잖아. 그, 그 신서유기 거기 그런 데서 하는 거.
아니 게임이 아니라니까. <laughs> 이게 아유 이게 무슨 게임처럼 지나가다가 갑자기 동의? 하면 어보감 이게 아니라니까. 그냥 말이야. 얘네들이 하는 거야.
일 박 이 일 하는 것처럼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아 여러분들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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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게임이라고 해야지.
어 보감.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한다니까? 인정? 어 인정. 어? 이렇게 한다니까?
그러니까 뭐 그러면 그거 뭐
아리랑 고개를 뭐 넘어가고요. 뭐 뭐 뭐? 새가 어 지리구 지리구요 오지구요.
뭐 지리고요. 뭐.
아리랑 고개를 넘어서 뭐 새가 지리구요 오지구요. 동의 어 보감 뭐 이런 거 한다니까. 동의. 그리고 또 뭐 하더라? 보 아, 아 동의 어 보겸 뭐 이런 거지.
네.
그래 이런 거야. 개신조어. 이건 지났어. 요즘 잘 안 해. 요즘 이거 하면 완전 이상해. 아저씨야. 이거 한 육 개월 전?
서수안무 같은 거네. 어?
<laughs> 서, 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그러니까 이게 돌고 도는 거야 이 개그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 게 뭐 어? 뭐 뭐라 그러더라? 앞으로 구르고 뒤 구르고 뭐 좌구르고 우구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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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 막 계속 되는 거 그런 식으로 한 거야. 음. 어, 뭐, 어, 아, 뭐 지리고요, 오지고요, 뭐 오는 말이고요.
옛날에 옛날에도 서수안무 그거 다 외우면은 어, 어?
웃겼지. 맞아.
이런, 이런 것처럼.
그래.
어.
그런 거야.